네, 안녕하세요. 알지 스윙입니다. Ready, go. Ready, ready, go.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 Ready, go입니다. Ready, go. 오 초. Ready, go. Ready, go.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 Ready, go. 백스윙은 항상 출발 신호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ready, go에 들어주는 겁니다. Ready, go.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골프는 이렇게 간단합니다. 출발만 정확하게 하면 되는 거죠. Ready, go의 출발만 정확하게 한다면 여러분들은 언제나 공을 정확하게 contact할 수 있게 됩니다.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 <clears throat> Ready, go. 언제나 출발이 중요할 뿐이죠. Ready, go. Ready, go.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 출발과 함께하는 오 초 피니시입니다. Ready, go. 출발이 모든 것을 정확하게 만들어줍니다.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 Ready, go. 백스윙의 출발은 Ready, go에만 출발을 해주는 겁니다. 언제나 정확하게 contact이 가능해지죠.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 Ready, go. 백스윙에 박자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출발을 알리는 신호, Ready, go입니다. 백스윙의 출발은 항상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 여러분들은 출발에 집중하십시오. Ready, go. 오늘도 Ready, go입니다. 항상 Ready, go예요. Ready, go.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 오 초 피니시만의 출발 신호입니다. Ready, go. Ready, ready, go.
Ready, go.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 백스윙은 항상 ready, go에 드는 겁니다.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 Ready, go입니다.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 Ready, go입니다. 여러분도 ready, go. 백스윙의 출발은 ready, go입니다. Ready, go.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 백스윙을 알리는 신호는 ready, go가 유일합니다. Ready, go. 우측 피니시의 출발 신호죠. 우측 안의 피니시를 위해서는 ready, go입니다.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에 출발을 했습니다. Ready, go. Ready, go. 여러분도 ready, go 하는 겁니다. 출발은 ready, go예요. Ready, go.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 Ready, go입니다. 출발 신호는 ready, go만이 여러분에게 코어와 함께하는 스윙이라는 사실이죠. Ready, go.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 백스윙의 출발은 ready, go가 유일합니다. 오로지 ready, go에 출발을 한다면 여러분들의 몸은 자연스럽게 리듬을 탈 수 있게 되는 거죠. Ready, go입니다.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말이죠. Ready, go. Ready, go 해주는 겁니다. Ready, go. Ready, go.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 오 초 피니시 출발 신호죠. Ready, go. 오로지 골프는 출발 신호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골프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출발만 지키면 되는 겁니다. 출발은 Ready, go만이 유일합니다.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 Ready, go입니다. 여러분도 ready, go 해주는 겁니다. 항상 ready, go입니다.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 Ready, go. 여러분도 ready, go 해주는 겁니다. Ready, go예요. Ready, go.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 백스윙의 출발은 유일합니다. Ready, go. 오 초 피니시를 위한 유일한 출발 신호예요. 골프는 출발이 모든 겁니다. 출발만 배우면 되는 거예요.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 Ready, go입니다. 여러분도 ready, go. 백스윙의 출발은 ready, go 뿐입니다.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예요. 여러분들 ready, go를 해주는 겁니다. Ready, go. 백스윙의 출발은 ready, go가 유일합니다. Ready, go. Ready, go. 백스윙 출발은 항상 ready, go예요.
Ready, go. 외쳐주는 겁니다. 여러분도 ready, go 하십시오. 여러분, ready go가 준비되셨으면 오늘도 ready, go 해주는 겁니다. Ready, go. 오늘도 ready go가 준비되셨습니까? Ready, go. 오 초 피니시만의 출발 신호지요. 걸으면서도 ready, go, ready, go 해주는 겁니다. 항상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입니다. Ready, go. 항상 ready go와 함께 백스윙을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골프는 이제 ready go면 충분합니다. 알지 스윙을 이제 여러분들은 완성할 수가 있게 됩니다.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에 오 초 피니시까지 완벽하다면 여러분들은 알지 스윙을 완성한 거나 진배 없습니다. Ready, go. 항상 ready, go. 백스윙은 ready, go입니다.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 오 초 피니시의 출발 신호입니다. 오 초간의 피니시는 정답이고 그 정답을 향해서는 우리는 출발 신호가 필요할 뿐이죠. Ready, go. Ready, go. 출발 신호만 필요합니다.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 우리는 출발 신호만 필요할 뿐입니다. Ready, go. 여러분도 출발에만 집중하십시오. Ready, go입니다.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 Ready, go. 출발에만 집중합니다. Ready, go. 언제나 출발에만 집중해 주는 겁니다. 항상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가 백스윙 유일한 출발 신호입니다. Ready, go. 출발의 신호는 ready, go가 유일한 겁니다. 항상 코어와 함께 하려면 ready, go입니다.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 여러분도 항상 ready, go 외쳐주십시오. 여러분의 골프는 ready, go의 발전만이 있을 뿐입니다. 후퇴하지 않습니다. 결코 발전만이 있습니다. 머무르지 않아요. 앞으로 전진만 있을 뿐이죠. Ready, go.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 Ready, go입니다. 여러분도 ready, go. 골프는 유일하게 발전할 수 있는 것은 출발에 집중할 뿐이죠. 출발이 모든 겁니다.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출발에 집중할 뿐이죠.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출발밖에 없어요. 스윙을 여러분들이 교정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출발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됩니다. 공을 잘 치기 위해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출발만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 출발만이 여러분들이 골프를 발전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출발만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출발이 모든 겁니다. 여러분들 출발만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 Ready, go. 해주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발 ready, go 외쳐주십시오. 제발 ready, go입니다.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러분들 제발 ready go 해주는 겁니다. 제발 ready go를 해 주십시오. 출발은 ready go가 유일한 방법이죠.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모든 움직임의 출발 신호는 ready go입니다. 코어와 함께하는 출발 신호죠. Ready, go. Ready go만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출발 신호입니다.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 Ready, go만이 여러분의 골프를 발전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Ready, go만 하십시오. Ready, go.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만 해주는 겁니다. Ready, go. 언제나 출발은 ready, go죠. 여러분의 출발은 이제 ready, go만 해주는 겁니다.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 출발 신호는 ready, go가 유일한 겁니다. 유일한 출발 신호죠. Ready, go. 우린 setup을 마치면 출발만 하면 되는 거죠. 그 출발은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Ready, go가 유일한 겁니다. Ready, go. 여러분들도 ready, go 하십시오.